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레슨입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 2.5단계 한 주일 더 연장됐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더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나라에서 이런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박창규 탁구 레슨은 계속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일상생활에서 더 조심을 해야 되니까요. 이렇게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된다는 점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박창규 탁구 레슨에 대해서 무엇을 알려드리냐면요. 내가 서비스를 넣었을 때 어떠한 회전이고, 그리고 또 상대방이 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어떠한 회전인지 제가 오른손잡이 버전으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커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오른손잡이가 커트 서비스를 넣었을 경우에는 그냥 하회전입니다. 하회전. 뭐 맞고 돌아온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맞고 돌아오는 회전을 하회전이라고 하거든요. 볼의 상대방이 밑에 부분을 쳐서 치는 볼을 이제 하회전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서비스가 좌행이냐 우행이냐, 그리고 좌행이니까 어떻게 해서 리시브를 해야 되고, 우행이면 어떻게 해서 리시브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조금 영상마다 다 틀린 것 같아요. 이 서로 표현하는 게 선생님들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른손잡이가 딱 섰을 때 라켓 이 머리 부분이 오른쪽을 보고 있다. 자, 오른손잡이가 이렇게 쳐가지고 내가 볼의 안쪽, 이 안쪽 부분을 쳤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딱 볼 때 오른손이거든요. 지금 제가 오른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른손의 기본 회전은 우행입니다. 우행. 자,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죠. 그리고 볼의 안쪽을 쳐서 돌아갔을 때 이렇게 가는 거를 우행이라고 합니다. 우행. 자, 그럼 여기서 반대로 여러분들이 리시브를 하실 적에는 우행이니까 우측을 바라보고 리시브를 하시라고요. 예, 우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 오른손잡이가 이렇게 백 서비스를 넣습니다. 자, 그럼 라켓 방향이 어디 보고 있죠? 자, 좌횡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들이 리시브를 하실 적에도 좌측을 바라보면서 리시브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좌측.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서비스 연습을 하실 적에도 내가 좌행을 연습하고 있는지 우행을 연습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잘 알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되겠죠? 보시면 이게 좌횡도 이렇게 딱 보면은 내가 볼을 봤을 때 이렇게 안쪽, 좌횡, 이렇게 안쪽이죠. 좌측이니까, 그러니까 볼은 우측을 치는 거죠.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자, 라켓은 좌측을 바라보고 있고요. 볼의 우측을 치게 되면 이 볼은 좌횡이라는 거. 그냥 상대방의 라켓 방향을 보시면 알 것 같기도 해요. 그쵸? 자, 그런 다음에, 자, 이번에는 이제 상대방이 이게 볼을 띄웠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다가 탁, 훅 서비스를 넣습니다. 훅 서비스. 포핸드 자세에서 훅 서비스를 넣었을 경우에는 볼의 바깥쪽을 친 거죠. 볼에 딱 봤을 때 이 바깥쪽, 안쪽이 아니고 바깥쪽. 바깥쪽을 쳤을 경우에는 우회, 그러니까 좌횡이겠죠. 좌횡. 저도 헷갈리네요, 여러분. 좌횡. 그러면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자, 어디 보고 리시브 해야죠? 자, 여기 보고 리시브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여기요. 어떻게 보면 이 미들 라인, 어떻게 보면 이걸 제가 보니까 탁구대 같네요. 보니까 제 탁구대 이렇게 보면 자, 포어 사이드, middle line, 백사이드. 그러면은 훅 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좌횡이니까 이 백사이드 이 라인을 보고서 리시브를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부터는 이거 책상 좋네요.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헷갈리는 부분, 오른손잡이에 우행을 넣었다? 그러면은 자, 볼의 안쪽을 맞췄죠? 그러면은 자, 보면 포어 사이드를 보고 포어 사이드 라인을 보고 리시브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 또 그리고 자, 포핸드 훅 서비스도 좌행이에요. 그러면은 포핸드 YG 서비스를 넣었다. 자, YG 서비스는 무슨 회전일까요? 자, 생각해 보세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좌횡입니다. 좌횡. 자, 그러면은 좌횡이니까 다시 백사이드 라인을 보면서 리시브를 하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뭐 포핸드 횡회전 서비스 포핸드 횡회전 서비스 말고는 웬만한 뭐 훅 서비스, YG 서비스 이러한 부분이 다 좌행인 것 같습니다. 좌행. 그렇죠. 뭐 훅 서비스나 YG 서비스는 솔직히 상대방한테 내가 우행을 보내려다가 좌행을 보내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상대방의 그 백 서비스하고 똑같거든요. 오늘 영상은 이제 오른손잡이 버전으로 오른손잡이를 기준으로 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백 서비스는 좌행입니다. 좌행. 그런 다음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우행은 그냥 기본적으로 뭐 이거밖에 없죠. 포핸드 횡회전 서비스. 그쵸? 그런 와중에 이제는 자, 상대방한테 이렇게 늘라다가 전진 서비스를 넣었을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상대방이 뭐 전진 드라이브를 걸 적에 우리가 백핸드를 이렇게 밀었을 때 그냥 밀면 튀어나가니까 밀면서 이렇게 숙여주잖아요. 그럴 때 보면은 포어 사이드냐 백사이드냐 미들 라인이냐 보고서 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밀면서 좀 숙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전진 서비스는 맞고 튀는 전진 드라이브 서비스는 이것은 뭐 어느 정도 근데 그냥 편하게 받으면은 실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리시브 하실 적에 이 회전은 상대방의 이 머리 부분을 보고서 리시브를 해야 된다는 점을 조금 생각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상대방한테 이제 리시브를 하실 적에는 항상 좌행이냐 우행이냐 이걸 조금 잘 알고 머릿속에 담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서비스를 넣을 적에 넣었을 때 이거 포핸드 횡회전은 우행이고요. 그 다음에 포핸드 훅 서비스는 좌행이고요. 그리고 YG 포핸드 YG 서비스도 좌행입니다. 좌행. 근데 여기서 가장 헷갈린 부분이 뭐냐면 포핸드 횡회전 서비스에다가 커트를 섞었다. 그러면 커트 반 우행 반이 되겠죠. 커트 반 우행 반. 다른 서비스도 YG 서비스에다가 후크 서비스에다 커트를 섞었다. 그러면은 뭐 커트 반 회전 반, 커트 반 우행 반, 커트 반 좌행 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 서비스를 내가 넣으면서도 코치님, 뭐 제 서비스가 무슨 회전입니까?
그리고 이거는 무슨 회전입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리시브를 하면서 내가 레슨할 때 배웠긴 했는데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되지? 이게 우행인가? 좌향인가? 이렇게 헷갈리실까봐 이렇게 영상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뭐 고수분들이야 뭐 이런 거 아이 그거 아는데 뭐 영상으로 남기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러한 부분을 조금이나마 알고 탁구를 시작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원래는 제가 이 영상을 아까 다 찍었는데 중간에 카메라에 문제가 좀 있어서 중간에 끊겼어요. 그래서 내용이 조금 안 비슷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저의 그 영상은 항상 라이브라는 점, 라이브처럼 촬영을 하고 있다는 점을 아시죠? 그래서 조금은 알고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유, 지금 옥상에 올라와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뭐 햇볕도 그렇게 뜨겁지가 않고, 그리고 두 번째로 되게 시원해요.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박창규 탁구레슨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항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다가가도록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까요? 자, 요즘 제가 목표가 생겼습니다. 하루에 한 번 촬영하는 것, 그리고 하루에 한 번 운동을 하는 것, 하루에 한 번 요리를 하는 것, 이렇게 목표를 세웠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목표를 세워서 저처럼 집에서 방콕하면서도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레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